두근두근 알바 첫 출근길. 이 시간에 일어나서 밥 먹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고 이 시간에 제가 버스를 타러 가다니 지금 굉장히 설렘 반, 긴장 반? 영상 진짜 너무 오랜만에 찍네요. 한 2달 만인가? 오늘 제발 배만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약도 먹고 약도 챙겨왔거든요. 화이팅! 와, 종합운동장 너무 오랜만에 온다. 근데 너무 일찍 왔어요. <laughs> 한 40분 남았어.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지만 장염이 있는 관계로 잘 참았습니다.
다음은 태화시장, 우정시장입니다. 제103회 전국체육대회가 10월 7일부터.
일단 오늘은 진짜 한 게 없어가지고 중간중간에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많았고 그냥 오늘 설명을 들어보니까 7일날 개회식을 하고 13일인가 폐회식을 하고 그 다음 장애인 체육대회 개회식을 하고 이렇게 큰 행사가 총 3번이 있거든요. 제가 일을 하는 동안에. 그 중에서도 개회식이 아마 제일 중요한 날, 대통령도 오시고 가수분들도 오시고 여러 막 공연하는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아무튼 나름 첫날이니까 좀 긴장이 되잖아요. 더군다나 제가 계속 지금 장염기가 있어가지고 엄청 걱정하면서 갔는데 무탈하게 이렇게 하루가 끝난 거에 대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한 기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한 8개월 동안 돈을 번 적이 없잖아요. 아무리 뭔가를 열심히 해도 성취감이 없었달까? 이런 느낌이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저녁 지금 간단하게 먹고 인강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 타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한동안 너무 일과 삶의 밸런스, 그리고 노력과 수익의 밸런스 이런 게 안 맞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딱 심플하게 일을 하고 퇴근하고 나서 공부하고 이런 단순한 삶이 너무 그리웠던 것 같아요. 또 나중에 마음이 <laughs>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지금은 제가 딱 원했던 삶의 형태라서 만끽하려고 합니다.
알바 2일차 무사히 끝내고 왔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무대 설치가 안 끝나가지고 운동장 내가 굉장히 어수선한 분위기고 딱히 저희가 크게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짐 같은 거 나르고 의자 나르고 테이블 나르고 제가 체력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다행히 저한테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몸 쓰는 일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오늘 아침에 제가 기분이 조금 안 좋았어요. 번잡스러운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막상 출근을 해서 현장에서 몰입을 하다 보니까 잡스러운 생각들이 진짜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뭔가 머리 쓰는 거랑 몸 쓰는 게 밸런스가 맞는 게 좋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다 같이 휴게실에 앉아 있다가 어쩌다 보니까 돌아가면서 나이를 <laughs> 밝혔는데 제가 29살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막 저 이 알바 가기 전에 가면 네가 제일 나이 많은 거 아니가? 이랬거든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꽤 계시고 근데 당연히 어린 분들이 더 많고 근데 은근히 겹치는 나이가 많이 없더라고요. 저도 아직 동갑인 친구를 못 봤고 근데 다들 성격도 좋고 특히 맏언니께서 성격이 진짜 좋으시단 말이에요. 말도 먼저 계속 걸어주시고 또 일도 야무지게 잘하시는데 리더십도 있어요. 일을 이끌어 주시는데 너무 든든 그 잡채더라고요. 다 같이 쪼르르 따라다니면서 일하고 교육 듣고 하는데 뭔가 모르게 약간 수련회 온 느낌? 그러니까 대학생 때 이후로는 다 같이 막 몰려다니면서 뭐를 할 일이 잘 없으니까 그냥 크게 사실 뭐 재밌는 건 없지만 그냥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항상 팀원들이랑만 같이 일을 했었고 이렇게 좀 바깥 세상에 <laughs> 나와가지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하니까 좀 좋은 것 같고 행사 관련 담당자분들도 다 되게 성격이 좋으시더라고요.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나름 행사 관련 자료 같은 것도 받았거든요. 제가 선수단 인솔하고 그런 담당이어가지고 또 전체적인 전국체전 관련된 뭐 자료도 받고 어제보다는 조금은 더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윤곽이 잡힌 것 같아요. 내일은 오후 2시 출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내가 움직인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그리고 한동안 입맛도 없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입맛이 확 돌아가지고 집에 와서 맛있는 것도 혼자 시켜 먹고 한동안 좀 안 챙겨 먹었던 과일도 잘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또 나중에 가치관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요즘 저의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밸런스인 것 같아요. 내 삶의 여러 가지 면들의 밸런스를 맞추자. 그게 지금은 저의 행복의 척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3일차. 비록 토요일이라서 출근하는 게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한이 있는 일이니까 또 즐거운 마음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아마 굉장히 더울 것 같거든요. 오늘 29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그래서 반팔을 입었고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잠깐 쓰레기를 한바탕 줍고 나서 또 무한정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꿀 빨아도 되나 싶지만 좋네요. 근데 안에 회의실에서 다 같이 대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답답해가지고 여기 야외 테이블에 나왔어요. 헉, 저걸 뭐라 하지? LED 전광판이라고 하나요? 저기 이제 뭔가 그럴싸한 것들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처음으로 약간 일다운 일을 한 것 같아요. 어린이 합창단 친구들이 와가지고 리허설을 했었거든요. 아이들 통솔하고 그런 역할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이들을 이렇게 잘 이끄는 그런 거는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려면 좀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호구 같은 선생님 스타일이라, 그리고 제가 큰 소리 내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줄 세우고 뭐 따라오세요 하면서 외쳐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거를 진짜 안 좋아하는구나를 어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도 뭐 그 정도는 할만했던 것 같아요.
하늘 완전 이뻐요. 제노비아 팔 다쳐서 깁스한 친구는 좀 쉬어. 너무 열심히 움직이지 말고. 퇴장까지 돌려볼 겁니다. 퇴장까지.
오늘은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근무를 했는데 리허설을 낮 1시부터 거의 밤 9시 반까지 중간에 저녁 시간 30분 빼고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리가 아작날 것 같은데 근데 뭐 다리 아픈 거 빼고는 특별히 어려운 게 없었어서 재밌었어요. 특히 제가 8년 전에 춤 학원을 취미반으로 다녔었는데 그때 학원에서 공연도 하고, 생각해보니 이 티셔츠가 공연 단체 티거든요. 벌써 이 티가 8년이 됐네. 대박이다. 오랜만에 우리 원장쌤도 뵙고 저 춤 가르쳐주셨던 채훈쌤도 뵙고, 학원생들은 저는 아예 모르고 또 애들이 워낙 어려가지고 그 애기들이랑도 친해져가지고 애들이 막 제 인스타 팔로우도 하고, 그리고 <laughs> 진짜 웃겼던 게 남자 스태프들 중에 좀 훈남들이 한 2명이 있어요. 여중생들, 여고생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더라고요. 막 오빠 잘생겼다고 난리가 난리가 나가지고 누구는 A군이 잘생겼다, 누구는 B군이 잘생겼다 막 난리가 나가지고 A군은 21살이고 B군은 23살이에요. 그러니까 한 이제 17살 여고생이 A군이랑 자기랑 4살 차이밖에 안 난다고 같이 막 기념샷도 찍고 연예인인 줄 거의. 아무튼 그런 뭔가 <laughs> 소소한 이슈거리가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내일은 또 9시 출근이라서 얼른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마쳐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와, 오늘 진짜 레전드. 오늘 9시 출근해서 지금 10시에 퇴근하고 있고요. 하루 종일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감기 안 걸리게 집 가는 길에 쌍화탕이랑 감기약 좀 사가야겠네요. 벌써 7일차입니다. 날씨가 조금 쌀쌀해가지고 처음으로 긴팔을 입고 왔어요. 이렇게 슬슬 부스들이 생기고 있네요. 여러분, 퇴근하고 분식 한 사발이 혼자 해치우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사실 몸이 피곤한 것보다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지금 건강 신발 신고 있는데도 발바닥이 너무 아프고 정상적으로 걸을 수가 없달까? 하지만 분식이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laughs> 행복한 기분으로 집에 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최종 리허설이 있어서 또 아침 9시까지 출근을 해야 돼요. 얼른 가서 자야겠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 글로벌 비즈니스학과 학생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드디어 디데이. 유튜브 나올래?
어.
진짜?
어. 어떻게 말해야 돼? 말 안 해도 돼?
말 안 해도 돼.
아, 진짜?
안주씨 나와도 돼요? 얼굴? 언젠가 나올 거야.
안녕. 브이로그야?
맞아요. 뭐해?
드디어 화이팅!
브이로그.
오늘 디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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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보 걸었자 아자.
오늘 힘냅시다. 드디어 디데이. 아자.
내 종아리야 부서져라.
<laughs> 귀여워.
내 발목아 아작나라.
바로 찍고 있죠. 뭐 하면 주는 건가?
내년에 전남이니까.
아, 전국체전을?
네. 이거? 여기 맞아요?
어.
이거 주고 서울 가면 이거 줘요.
뭐예요? 우와. 아니? 오.
젊음의 열기 가득한 전남에서 스포츠인들의 땀과 열정이.
혹시 운영본부 쪽에 잠깐 작업 가용 인원이 있을까요? 한두 명 정도?
제3회 전국체육대회 사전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와.
눈 감으면 떠오르는 얼굴이 그댈 막으면 잊었다는 거짓말 또 해버렸죠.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고 이젠 남이라고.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여러분, 아직 목소리도 안 나와. 드디어 개막식이 끝이 났습니다. 지금 몰골이 보이시나요? 와, 오늘 진짜 정신없었고 개회식 시작하기 전부터 진짜 많이 걸었고 계속 비표 받아야 돼가지고 스태프들도 예외 없이 처음에 비표를 계속 들락날락 할 때마다 받았어야 돼가지고 너무 번거로웠거든요. 오늘 2만 보? 동료들이 다 2만 보 걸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녁 당연히 못 먹었고 햄버거 시켜주셔가지고 햄버거만 받아서 빠르게 집에 왔습니다. 사무실에서 마지막에 엎드려서 한 10분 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발은 거의 쓸 수 없는 상태가 됐어요. 집 바로 앞에까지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또 내일도 오전에 출근을 해야 된다고 너무 고생했고 너무 후련하네요. 안녕. 어제까지 개회식 한다고 정신이 너무 없어서 여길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요. 오늘은 좀 뭐가 있나 정도는 봐보려고 합니다. 하늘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뭐 떨어졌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 이 사람 여기 이렇게 금 갔는데 이미? 이래가지고 맞아? 이거 이렇게 원래 딱딱해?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있어서 참 다행이야.
여러분, 3일 동안 휴무를 보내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왜 3일이나 휴무가 있었냐면 처음에 3주 동안 휴무가 하나도 없는 걸로 돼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계속 연장 근무를 많이 해가지고 1, 월, 화 이렇게 3일을 아주 푹 쉬고 이제 집을 나서려고 합니다. 휴무 첫째 날에는 그동안 제가 계속 못했던 타로 공부를 좀 했고, 둘째 날이랑 셋째 날에는 우리 스태프들 만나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카페도 가고 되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오늘은 또 폐회식 리허설을 해야 돼가지고 검은 복장을 입고 오라고 하셔서 검은색 후드티를 입었습니다. 근데 제가 검은색 옷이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어제 사실 이 옷을 샀어요. 집에 딱 들어오려다가 갑자기 프린트하러 가야 될 게 생각이 나가지고 프린트하고 집에 오는 길에 후아유 매장이 있더라고요. 9시에 닫는데 제가 한 10시 50분에 들어가서 검은색 옷만 모조리 봤어요. 검은색 맨투맨, 가디건, 후드티 보다가 바지, 조거 팬츠도 세트로 그냥 사버렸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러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
앉으면 거의 저 흰 선, 흰.
예진인가?
아니, 뭐예요?
영상 찍고 있어요.
이걸로 브이로그 만들어주세요.
아, 당연히 만들어야지.
나도 있어요.
어, 있어? 야, 반갑다.
짠!
난 숨길 수가 없네.
선수대표.
이거 너무 이거 진짜 내 한 구독자 한 5천 명, 아 5만 명 정도.
<laughs> 5만 명 쉽지 않을 텐데.
소라카 찍고 있어?
나 찍고 있어.
등장해야지. 안녕하세요. 공원님 나오셨나요?
안 나왔어.
찬이님 나오셨나요?
찬이 왠지 안 나올 것 같지만.
저 먹는 게 귀여워서 나오면 안 돼요.
아, 그럼 찍어야지.
먹는 거 귀여운 모습 담아야죠.
돼요.
저 먹는 거 귀여운 모습.
팬 많아지겠다.
왜 이렇게 귀여워요, 먹는 모습?
어떡해. 오, 귀찮아지겠다 또.
저는 진짜 저보다 형인데 이렇게 귀여운 사람 처음 봤어요.
진짜 댓글 많이 달리고. 먹는 것도 귀여워요.
항상 운전할 때마다 조수석에 있는 귀여운 사람,
걷는 거 찍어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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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팬 서비스 어머 어머.
형 그거 한번 쳐줘야지 이거.
저요?
선서! 본인은 모든 심판을 대표하여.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울었어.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걸 오늘도 다시 또다시 사랑해요. 사랑 언제나 이번이 마지막이라면 처음인 듯 찾아오니까.